네, 주말인 오늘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강원과 경북 산지에는 최대 15cm의 눈이 더 쌓일 것으로 예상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날씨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연제 캐스터.
네, 현재 전국적으로 비구름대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강원 산지와 중부 내륙은 시간당 1에서 4cm의 눈이 내리고 있고요. 서울도 조금 전부터 눈과 비가 섞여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3월치고 제법 많은 양의 눈비가 예상됩니다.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는 최고 15cm의 적설이 예상되고요. 강원 내륙에 8cm, 그 밖에 곳곳으로 1에서 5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비로 내리는 곳은 적게는 5mm, 많게는 20mm가 예상됩니다. 대설특보도 확대 강화됐습니다. 중부 내륙지방에 추가로 대설주의보가 발효됐고요. 강원 횡성과 평창군은 대설경보로 강화됐습니다. 어제부터 눈이 쌓이기 시작한 강원 산지에는 이미 많은 눈이 쌓여 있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전 10시 기준 향로봉은 67.2cm, 미시령 51.9cm, 서울은 0.6cm의 적설을 기록했습니다. 오후까지도 눈이 더해지는 만큼 시설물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찬 공기가 밀려 들어오면서 꽃샘추위도 찾아왔습니다. 현재 서울 1.2도, 체감온도는 영하 2도로 다소 춥게 느껴지는데요. 낮에도 7도에 머물러 쌀쌀하게 느껴지겠습니다. 내일도 아침에 1도로 평년 기온을 2도가량 밑돌며 서늘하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주 초반까지 계속되겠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에 면역력 떨어지기 쉬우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